안녕하세요. 소금 한꼬집 지영이입니다. 십이월 올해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고 있네요. 한 해 동안 우리의 삶은 수많은 색깔의 흔적을 남기며 저마다의 이야기를 써 내려왔겠죠. 여러분은 따스한 추억으로 남을 시간들과 아쉬운 순간들까지 품고 계신가요? 십이월은 시작과 끝이 공존하는 특별한 달입니다. 어느새 추워진 겨울바람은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따스한 기억을 꺼내주곤 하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런 추억의 한 조각을 나누며 마지막 방송을 따뜻하고 의미 있게 채워보려 합니다. 그럼 오늘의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추천하고 싶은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십 센티미터의 그리워라입니다. 익숙하고 정겨운 멜로디가 추운 겨울날을 포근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함께 듣겠습니다.
가끔씩 자꾸 네 생각이 나서 잠도 오지를 않고 마음만 괜히 심란하고 우리는 깨끗이 헤어졌지만 지겹던 너의 얼굴이 지겹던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라 라라라라라라라 그대와 와, 와, 와 함께 걷고 싶던 거리엔 사람도 없는데 그리워라 라라라라라라라 그대와 와, 와, 와 함께 보고 싶던 영화는 막을 내렸는데 우리는 어제도 자꾸 네 생각이 나서 밥도 먹기가 싫고 머리만 괜히 복잡하고 우리는 쿨하게 헤어졌지만 귀찮던 너의 전화가 귀찮던 너와의 약속이 그리워라 라라라라라라라 그대와 와, 와, 와 함께 가고 싶던 식당엔 손님이 없는데 그리워라 라라라라라라라 그대와 와, 와, 와 함께 놀고 싶던 공원은 문을 닫았는데 우리는 깨끗이 헤어졌지만 다시는 마주칠 일도 없겠지만 이대로 시간이 흐르는 대로 우연히 다시 만나길 기약하네.
노래 잘 들으셨나요? 오늘 소금 한 꼬집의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용산동에 사시는 남화수 씨인데요. 어린 시절 자주 먹었던 추억의 음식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어릴 적 가족과 함께 나누었던 맛있는 음식들, 그리고 그 속의 기억들까지 오늘 인터뷰를 통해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반갑습니다. 용산동에 사는 남화수입니다.
네, 어, 남화수 씨는 어릴 때 많이 먹었던 음식은 어떤 게 있나요?
어, 주로 뭐 나물, 된장, 뭐 밥 이런 건데 저희 집은 특별히 또 칼국수도 자주 좀 해 먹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자장면도 엄마랑 함께 그 면을 이렇게 밀어서 하는 그 자장면도 좀 자주 먹었던 기억도 있고 그리고 또 특별한 게 저희 집은 닭고기 뭐 이렇게 먹은 것보다 토끼고기를 조금 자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토끼고기요?
네, 저희 집이 어, 토끼를 직접 길렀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닭고기, 닭곰탕 뭐 이, 이런 거보다는 토끼고기로 주로 이렇게 섭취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맛이 어땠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맛은 닭고기랑 별 차이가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네. 특별한 날 먹었던 음식 중에 기억에 남는 음식은 있나요?
네, 요즘 뭐 흔하다 하면 흔한데 저희 저는 그게 특별한 날 이러면 케이크 먼저 가장 떠올라요. 그 케이크 어, 시골이다 보니까 쉽게 구할 수 없는 음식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생일날 엄마가 어, 경주 저희가 말하자면 면에 사는데 경주시까지 버스 타고 가서 케이크를 사와서 생일 파티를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정말 특별한 기획이었네요.
네, 그 친구들도 굉장히 처음 보는 눈빛을 막 보내면서 즐겁게 생일 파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 가족들이 외식으로 즐겨 먹는 음식은 있나요?
어, 저희가 어, 평소에 외식을 좀 잘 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 고기는 어, 냄새가 나니까 특히 막창을 조금 좋아하다 보니까 막창 아니면 뭐 돼지갈비 요 정도는 나가서 외식으로 음식을 먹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싫어했던 음식이 있나요?
어, 어릴 때 아주 어렸을 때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시점부터 그 생선류를 안 먹게 됐어요. 그게 지금도 여전히 생선류를 좀 잘 섭취를 하지 않고 있고요.
왜 싫으신지.
어렸을 때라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그 비릿한 냄새가 굉장히 저한테는 좀 불편함으로 와서 어, 잘 먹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도 생각나는 추억의 음식이 있나요?
음, 지금 이렇게 좀 쌀쌀해지고 하면 요즘 이 갱식이죽 하는 거던데, 어, 저희 어렸을 때는 이 갱식이죽이라는 걸 저는 모르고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좀 쌀쌀해지고는 매년 이 갱식이죽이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 음식을 처음 먹었을 때 기억이 있나요?
네, 처음 먹었을 때 그 비주얼이 굉장히 좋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이 갱식이죽이라는 거를 어, 성, 성의에 대해서 좀 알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때는 그냥 제가 이름을 붙였던 기억이 있어요. 개죽이라고. 너무 비주얼이 별로라 갖고 어, 개, 계속 개죽이라고 불렀었던 기억이 있네요.
네, 그 음식을 먹었을 때 함께했던 특별한 사람이 있나요?
네, 우리 그 갱식이죽을 해주시는 분이 우리 저희 할머니, 어렸을 때 함께 살았던 저희 할머니가 요 음식을 좀 맛나게 해주셨던 기억이 있어서 지금 또 할머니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그 음식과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있나요?
어, 제가 그 생선류를 좀 좋아하지 않는다, 그리고 싫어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갱식이 죽 하려면 또 맛있게 한다고 저희 할머니께서 멸치 육수를 내어서 이렇게 했는데, 그 먹다가 멸치 육수에 그 멸치 껍데기가 동동 이렇게 띄어져 있는 거 보고는 어, 그대로 숟가락을 놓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혹시 다른 음식도 생각나는 게 있나요?
어, 어, 이거 저희 엄마가 좀, 친정 엄마가 음식 솜씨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여전히 지금도 좋으신 것 같고. 근데 저희가 그 감자 도너츠를 엄마가 저희한테 간식으로 좀 이렇게 해주셨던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아이들한테도 한번 해준 적이 있, 있습니다.
아, 어머님께서 해주신 거예요? 아니면 남화수님께서 직접 아이들한테 해주신 거예요?
네. 어, 저희 엄마한테 배운 거를 저희 아이들한테 그대로 해준 거죠.
오, 그럼 간단하게 레시피 공개하실 수 있나요?
네. 네, 아주 너무 간단해서 해보시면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감자를 삶아요. 삶고 어, 으깹니다. 으깨서 밀가루를 적당하게, 이게 되게 굉장히 찰져지니까 잘 농도 조절을 잘해서 어, 이제 반죽을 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아는 건 도넛 모양으로 만들고 튀겨내면 그게 감자 도너츠가 됩니다.
뭐 간은 안 하나요?
어, 간은 뭐 각자 취향에 따라서 어, 좀 심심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맛있겠는데요?
네, 맛있습니다. 설탕도 솔솔 뿌려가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드네요.
네, 꼭 해보세요.
네. 오늘 저녁 메뉴는 무엇으로 정하셨나요?
아, 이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는 저녁 메뉴죠. 저희 지금 저녁에 먹을, 밥을 먹을 사람이 딱 두 명밖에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걸로 먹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수님의 어린 시절 어머님께서 만들어주시던 감자 도넛을 지금은 화수님이 만들고 있다 하십니다. 듣기만 해도 달콤한 맛과 간단하지만 어머니의 정성이 느껴지는 감자 도넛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감자를 푹 삶아서 으깨고 거기에 밀가루를 섞어 반죽을 만듭니다. 찰기가 생길 때까지 잘 섞은 뒤 도넛 모양으로 빚어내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노릇하게 튀겨내면 완성입니다.
아이들 입맛에 맞게 설탕을 살짝 뿌리시거나 취향에 따라 꿀을 곁들여도 좋아요. 화수님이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도넛의 그 맛을 생각하며 아이들에게 만들어주셨을 때 특별한 추억을 이어가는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소금 한 꼬집의 마지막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올해를 함께하며 게스트분들과 함께 나눈 이야기들은 저에게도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추운 계절이지만 우리 마음속 따뜻한 이야기들로 내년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금 한 꼬집을 통해 여러분도 잠시나마 지난날의 행복을 떠올리셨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소금 한 꼬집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생각하는 모든 일이 앞으로 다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저는 지영이었고요. 항상 행복하세요.